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 논평입니다. 오늘은 총회는 성석교회 관련 재판 삼 패를 인정하고 사태를 수습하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 제백사 회 총회에서 판결한 성석교회 관련 재판이 소송에서 세 번째 연이어 패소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이십 일 오후 두 시 성석교회 관련 총회재판국 판결 무효확인 소송 이공이일 나 이공일팔 이일이에서 총회의 항소 기각을 선고했습니다. 이날 선고한 고등법원의 원심은 지난해 오월 육일 총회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 서경로의 재판 절차가 불법함으로 무효이다. 편 모 씨는 원심의 목사직 면직처분 이전의 목사 신분을 유지한다. 편 모 씨는 성석교회 당회장임을 확인한다라고 한 판결은 무효임을 확인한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이 원심 판결에 대해 총회가 고등법원에 항소했으나 이날 고등법원은 총회 항소를 기각한 것입니다. 정말 총회 재판국 판결 문제가 심각하죠. 이렇게 법원에서 세 번이나 연속 패소했는데도 당시 총회 재판국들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등법원에서 선고한 성석교회 관련 판결은 우리 총회의 부끄러운 자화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해야 할 총회 재판국의 판결이 사회법정에 가서 무효가 됐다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죠. 총회 재판이 사회법정에 의해 무효가 됐다는 것은 부끄러움을 넘어서서 우리 총회가 회개해야 할 사안이죠. 총회 재판국이 헌법대로 판결했으면 이런 수모를 당했겠습니까? 조만간 교회법 신문에서 원심의 판결문과 오늘 고등법원의 판결문을 평색하여 보도할 예정이지만 창간호에 보도한 가처분 결정문을 보면 총회가 패소한 이유는 다섯 가지였습니다. 첫째, 편모씨 사건은 재판사건으로 상소에 의해서 변경이 가능한데 총회 재판국은 편모씨가 낸 소원장으로 판결했으므로 권징조례 제구십사 조 위반. 두 번째, 소원과 상소는 십 일 이내에 진행해야 하는데 기일을 도과한 사건을 판결했으므로 권징조례 제팔십오 조, 제구십육 조 위반. 세 번째, 총회 재판국이 편모씨의 이 차 면직 판결이 위법하다고 판결했지만 제일 차 면직을 당했기 때문에 목사직을 유지한다고 본 것은 불법. 네 번째, 총회 재판국이 환부 판결에 따라 목사직이 복귀된다고 했으나 환부 판결에는 일 차 면직 판결을 파기한다는 내용이 없으므로 환부 판결로 목사직이 유지된다고 해석한 것은 불법.
다섯 번째, 총회 재판국이 편모씨를 면제할 새 증거에 대한 심리나 판단이 없는 것은 피고를 면제한 새 증거가 발현되면 재심을 청구할 수 있다는 권징조례 제육십구 조를 위반. 이렇게 가처분에서 재판부가 판단한 다섯 가지 불법을 보면 재판국원들이 헌법 권징조례를 한 번만 제대로 읽었더라면 그런 엉터리 판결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총회의 판사들이 헌법도 모른 채 가장 기본적인 소원과 상소의 기능조차 모르고 소원과 상소의 기일이 십 일인 것도 모른 채 재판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총회 재판국원의 자질이 여지없이 드러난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 식으로 헌법을 내팽개치고 정치 재판을 한 결과 오늘처럼 총회가 수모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오랜 부패의 관행이었던 금권 재판이라는 소문들도 나오는데 제발 거기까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정치, 무지, 금권 등이 아니면 그런 상식 이하의 판결을 할 수 없다는 점에서 합리적인 의심을 갖는 것이죠. 금권 재판이었다는 것을요. 정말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국교회 장자총회 재판국이 헌법에 따라 공정하게 판단했더라면 이렇게 사법에서 세 번씩이나 연이어 패하는 수치를 당했겠습니까? 이런 수모를 당하고도 총회는 뉘우치거나 반성할 기회를 보이지 않습니다. 더욱이 재판국장과 재판국원들 역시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당시 재판국장과 재판국원들 다 어디 갔습니까? 이래놓고도 총회 일을 한다고 여기저기 요직을 맡아서 지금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런 판결이 나왔으면 그 불법 재판으로 인해 당사자들에게 피해를 준 것도 총회가 보상하고 납득할 만한 사과를 총회장이나 총회 임원회 그리고 당시 재판국장과 서명했던 재판국원들이 정중하게 사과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사자들에게 뿐만 아니라 총회 앞에 사과를 해야죠. 총회는 성석교회 관련 재판 삼 패를 인정하고 하루속히 사태를 수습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의 대법원 상고 등으로 시간을 끌면서 교회에 피해를 주지 말고 대법원 상고를 중단하고 즉각 행정처리를 하여 사태를 마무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로운 동행 기도회를 시작하는 총회장과 총회 임원회 그리고 총회 지도자들의 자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씨에프씨 논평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